이 국장님, 지금 민주당은 공천 작업을 <laughs> 벌이고 있는데 이게 공천이 아니고 정말 난장판이 되고 있다.
네. 네. 그렇죠.
아수라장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이십일 일에도 의총이 열렸는데 여기서 이제 최근에 비명 행사가 이제 <laughs> 하나의 뭐 사자성어가 돼버렸어요.
음. 그렇습니다. 예.
어, 비, 친명횡재, 비명횡사.
친명횡재, 친명횡재, 횡재, 비명횡사.
어, 그래서 어, 비명들, 이번에 공천에서 낙천위기에 몰린 비명들이 이재명을 난타하려고 했는데 이재명은 도망가 버렸다든가 뭐 잠적해 버렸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나오지도 안 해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의총이 열렸고 의총에 에, 지금 대표가 참석하지 않았고요. 참석하지 않은 이유를 뭐 기자들이 당에 에, 확인하니까 갑작스럽게 에, 지금 의총이 잡혔다. 원래 음. 선약이 있었는데 음. 이 갑작스럽게 어, 이제 생겨난 의총이기 때문에 선약을 취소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대표가 긴급 의총에 참석하지 않을 만큼의 약속이 무엇인지 그것도 궁금하거니와 또 그런 선약이 있더라도 이 자리가 사실 대표가 꼭 있어야 되는 자리거든요.
아, 그러면요, 공천과 관련해서 아주 가장 중요한 자리 아닙니까?
예. 그렇죠. 지금 굉장히 큰 어떤 누수가 생겼고 혼란이 생겼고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대표의 역할은 뭐냐면 마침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예.
어? 어떤 혼란이 있을 때 마침점을 찍는 것은 무엇이냐? 책임질 사람한테 책임을 지라고 하고 음. 해명할 거 해명을 하고 교통정리를 한 다음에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자기 생각을 밝히고, 그래서 아무리 욕을 하더라도 사실 의총에서 자, 목소리를 내는 건 너무 당연한 것이거든요.
음. 네.
그럼 대표로서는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거든요.
음.
위기 있을 때 내가 책임질 건 이런 부분에서 책임을 지겠다. 그리고 야단 칠 사람들은 내가 야단을 치겠다.
어.
그렇게 불법적으로 여론조사 난 모르는 일인데 이쪽에서 이렇게 했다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다시 공정한 룰을 세우겠다.
음.
이렇게 하면서 비판을 수그러뜨리고 마침점을 찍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빼버린 거 아닙니까?
그 도망갔다는 거죠.
도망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순간에 등을 보였다는 거죠. 등을 보였다는 건 비겁하다라고 느껴지고 배짱이 없다고 느껴지고 무책임하다고 느껴지고 리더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거기다가 맨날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폼 잡고 다니는 정청래 중간에 슬그머니 빠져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럴 때 따지려고 하니까 의원들이 어디 가냐고 지금.
예.
어? 어디 가냐고. 그러니까 잠깐 슬그머니 하다가 그냥 또 내빼버렸어요. 기자들이 쫓아갑니다. 기자들이 쫓아가갖고 막 묻습니다. 여론조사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약간 흥분한 목소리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어, 비가 오는데 다쳐요, 다쳐! 다친다니까요! 그러고 뛰쳐, <laughs> 뛰쳐 도망을 갔습니다.
그렇게 공천을 할 것 같으면은 자기들이 떳떳하게 그것에 해명도 못할 공천 같으면은 하지를 말아야지. 아무튼 지금 어, 어제 의총에서도 그렇고 이 민주당 내에서도 이제는 이재명이가 공천에 책임을 지고 이런 공천 파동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여론조사로 보면은 그동안 늘 앞서왔던 민주당이 국민의힘한테 뒤진 그런 여론조사가 잇따라 나오고 있고, 대부분의 여론조사들이 오차 범위를 벗어나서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벗어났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당장 이십이일 날 이렇게 나온 십구일, 이십일 조사한 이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한 것만 보더라도 정당 지지도가 국민의힘은 사십오 점 영, 민주당은 삼십이 점 육이면은 십이 점 사 퍼센트 이 차이가 나버리지 않습니까?
네. 어, 어마어마하게 차이죠. 오차 범위 바깥으로도 지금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엠비에스가 여론조사한 거, 여기는 사 개 여론조사기관이 지금 합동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는 국민의힘 삼십구, 민주당 삼십일, 팔 퍼센트면 이것도 오차 범위를 벗어난 거 아닙니까?
네. 번갈아 가면서. 네. 팔 퍼센트포인트. 네네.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천이 지금 난장판이 되면서 어, 민주당에서는 이러다가는 참패로 가는 거 아니냐.
네.
지난번 백팔십 석 잃었는데 이번에는 국민의힘이 백팔십 석으로 오히려 대승을 거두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 소리가 나오면서 이재명이 이선 후퇴하든가 계양을 불출마하라는 소리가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지금 말씀, 지금 말씀하신 여론조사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 어, 십삼 대부터 이십일 대까지 직전까지의 총선의 여론조사를 살펴보면, 어, 디 오십 일 전에 여론조사의 지지율의 흐름이 뒤집힌 적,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 결과를 했을 때 득표율로 뒤집힌 적은 딱 두 번밖에 없더라.
음.
그러니까 나머지 여섯 번이 오십 일 전에 여론조사의 지지율이 그대로 흐름이 가더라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추세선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대담 이후, 설 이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이 설 직전에 한 대담이 어, 어떤 영향을 미쳤느냐가 설 이후에 집중적으로 나왔어야 됐는데 설 이후의 여론조사 결과부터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우상향.
예. 예.
선이 완전히 완연하게 지지율이, 어, 저 긍정이 우상향, 저 부정이 하, 하, 하행을 바라보고 있어서 지금 아마도 여론조사 다음 주부터는 골든크로스가 언제냐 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선이 둘이 마주보고 있거든요.
예.
부정은 내려보내고 긍정은 위로 보내고.
요새 뭐 한 칠, 팔 퍼센트 차이뿐이 안 나기 때문에 언제든 골든크로스가 일어날 수 있죠.
그래서 민주당이, 민주당이 고민이 이겁니다. 지금 믿고 있는 구석이 김건희 여사의 디, 뭐 그 파우치 음. 그것이 대담해서 나쁘니까 영향을 미칠 거다. 그거 하나 믿고 있었거든요.
그건 이제는 뭐 누가 꺼내지도 않잖아요.
전혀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게 여론조사 결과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특검법을 뭐 곧 표결에 붙인다면서요.
오늘자 기사입니다. 홍익표 원내대표가 이십구일 날 재표, 재표결하겠다. 음. 이게 무슨 수냐면 극약 처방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슈가 그쪽으로 뭔가 가야 되는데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지금 일사분란해야 된다. 지금 서로서로 싸우고 있으니까 당내가 어떤 공동의 적을 목표로 해야지만 일사분란하다. 이렇게 해서 극약 처방을 했습니다. 문제는 표결이, 표결이 숫자가 만약에 이쪽에서 반발하는 쪽에서, 그러니까 당내의 비명계가 반발하면서 표결에 찬성 안 해버리면 더 최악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 지금 다 공천 떨어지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위로 들어간 사람들이 거기다 찬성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극약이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과연 지난번 정성호 의원도 불출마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다 열어놓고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과연 이재명 대표가 공천이 끝난 뒤에 이월 말쯤이면 대가 끝나는 거 아닙니까?
네.
나는 이제 뒤로 빠지겠다. 어, 자기 사람 다 공천해 놨으면 뭐 앞에 나서 가지고 책임질 일 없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이제 선거는 선대위 중심으로, 선대위 띄우고 선대위 중심으로 가세요. 이렇게 해볼 수도 있고, 원희룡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거 잘 자칫하다가는 떨어질 것 같다고 하면 불출마 선언할 수도 있죠.
저는 또 어서, 어떻게 들었냐면 그렇게 아유 내가 이제 뒷선에 물러날게요 해놓고 어떻게 하냐면 비례정당 순번에 자기가 들어간다. 왜냐하면 자기 입으로는 아니고 후, 이선으로 물러났는데 개딸들과 권리당원들과 친명들이 아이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 비례로 가세요. 라는 식으로 순번에 올릴 거다. 불, 이, 이쪽에서 이제 지역구 어, 불출마를 한다면 그런 얘기까지 또 나오고 있죠. 설마 그렇게는 안 하겠죠?
<laughs> 그럼 민주당을 탈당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비례정당 가려면.
그러게요. 그래서 말이 안 되는데 워낙에 꼼수와 자기만 살겠다라고 정치를 지금까지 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도 이재명 대표는 이번 이런 비명횡사 공천에 대해서 환골탈태하는 과정의 진통이다, 혁신의 아픔이다, 이런 <laughs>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지금 김부겸 또 정세균 전 총리 그 밖에도 김원기, 임채정 전 국회의장 등 이른바 민주당의 원로들 아닙니까? 그 이전에도 벌써 정대철, 권노갑 고문들이 다 이 공천에 대한 우려를 표명을 해서 성명까지 냈습니다.
우려를 표명했고요. 예, 예.
근데 정세균, 김부겸 두 전 총리는 사실은 공동선대위원장 맡기로 했었다가 이렇게 되면은 그 돕지 못하겠다.
도울 수가 없다. 예.
그렇게 지금 나서는 것 아닙니까?
네. 그런데 거기에 바로 기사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해찬 대표를 그러면 어, 선대위원장으로 하면 된다. 이, 지금 그, <laughs> 예, 예.
그러면 그만두셔. 우리 이해찬 데이터 있어요. 그 얘기인가?
예, 이재명 대표 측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어, 어.
그래서 오늘 오전에 어, 그 바로 그렇게 대응했다라고, 대꾸했다라고 지금 기사가 나오는데, 만약에 진짜 그랬다면 이건 거의 뭐, 어, 막가는, 막가는 얘기죠.
막 가는 식이죠.
왜냐하면 선대위원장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당의 문제를 원로들이 제기를 했는데 그거 쌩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무시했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두 사람이 선거지원 보이콧 하겠다는 것은 최후 통첩을 날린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알아서 하세요. 뭐 우리 또 이해찬이 있으니까 이 이야기 아닙니까?
우린 이해찬 있어요. 그렇죠. 그건 원로에 대한 예우와 최소한의 당대표가 가져야 될 기본이 안 됐다는 거죠. 선대위원장을 시키고 안 시키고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원로들의 마음을 어떻게 안정시켜 주느냐, 여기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아시, 뭐 교수님 너무 잘 뭐 아시겠지만 이분들이 굉장히 굼뜬 분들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웬만한 어떤 일에 대해서 당대표한테 자기 의견을 표명을 쉽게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원로이고 또 알아서 잘해야지 우리가 나서는 안 돼. 그런데 역대 선거에서 국회의장 출신들, 총리 출신들이 아이고 지금 잘못했다라고 입을 모으는 경우가 없지 않겠습니까? 예, 예.
없죠. 예.
그만큼 지금 아, 이게 문제가 있다라는 게 어, 심각하다라는 게 지금 민주당의 원로들을 움직이게 만든 동기가 아닐까 싶고요.
지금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도 중성동갑에서 어, 저 중간급이 되는 어, 송파갑으로 가라. 거기는 험지가 아니고 한 중간급이다 하니까 지금 이쪽에서는 그가 험지지 중간급이냐, 가서 죽으라는 소리냐 뭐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임종석 전 실장까지 이 비명이 내칠 경우 문재인도 더 이상 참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닙니까? 지금도 친문 의원들한테 전화를 해갖고 뭐 여러 가지 불쾌감을 표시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냥 우리 친문이 다 죽는 거를 거기 앉아갖고 양산에 앉아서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겠나 이런 소리들이 나와요.
예. 그렇죠. 일단 제 생각에 첫 번째는 뭐냐면 참 굼뜬 사람들이다. 자기네들의 목에 칼이 들어가고 이 정도 깊이가 들어가야 그때부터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laughs> 아니 이게 자명한 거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의 어떤 지금까지의 그 수나 혹은 어, 굉장히 의문스럽게 선거제 바뀌고 이런 속에서 비명계가 지금, 지금에서 움직이는 건 어떤 생각들이었냐면 나만 아니면 돼.
음. 그렇죠.
거의 그 분위기였어요.
예.
홍영표나 전해철 이 사람들의 참 지금에서 아유 이인영도 마찬가지죠.
이인영도 마찬가지고 설마 나를 죽이겠냐.
입 닫고 나
다 이재명이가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그럼요.
그래 놓고 뒤통수를 찌르는 거예요.
뒤통수를 치는 거죠. 그러니까 전해철과 이재명이 독대를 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계속 흘렸거든요. 그 이, 이재명 쪽에서.
음.
그러니까 안심시키는 거잖아요. 이렇게 만나도 주고 하면서 그렇게 각개격파를 한 거예요.
음.
그러다가 한꺼번에 딱 이렇게 직면하고 공천 이제 발표, 단수 공천 발표가 되기 시작하자 이제서야 움직이면서 아이고 일곱 명 모여서 얘기하고 여덟 명 모여서 얘기하고 사실 되게, 되게 굼뜨고 이게 구심점이 없는 그런 집단이라는 게 아유, 그렇죠.
너무 오래 해먹어서 그래요. 예, 예.
이 감각
나이도 이제 벌써 감각을 잃을 정도 나이가 있고.
이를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자, 문재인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 문재인이 하려고 했던 것들을 못했어요. 올해 일월 달에 청와대 출신 행정관 비서관 전부 모여 해갖고 돌렸거든요.
예.
근데 그게 발각이 됐어요. 아, 발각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하다.
음.
언론에 공개가 됐어요. 그러자 우린 맨날 모입니다 하고서는 딱 안 모였거든요. 그런 움직임들이 사실상 민-, 문재인이라는 사람도 조금 뭐랄까 우유부단하거든요.
음.
또 모든 사람들한테 착하게 보이고 싶어하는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독하게 우리 다 모여서 어떻게 하자, 뭐 반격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플랜을 문재인이 짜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예.
보니까 자기는 사실 험난하게 대통령이 된 사람이 아니거든요.
엉겹결에 대통령 된 사람 아닙니까?
정말 힘들게 스토리를 쌓아나가면서 정치해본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러다 보니까 결기를 내세워서 야 이렇게 해라, 내가 뒤에서 참 뒷받침해줄게, 이런 식의 스타일이 아닌 사람이 갑작스럽게 친문들 결집해 라고 할 리가 저는 없다. 그나마 좋게 좋게 무슨 뭐 에스엔에스에다가 우회, 우회해서 우회해서 그냥 한마디 할 정도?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 그러니까 어느 평론가가 이 비명의 가죽을 벗겨서 친명 가죽 잠바를 만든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이재명이가 이 혁신의 아픔이라고 이렇게 해명을 하니까 혁신이라는 것은 자신의 가죽을 벗기는 것인데 남의 가죽을 벗기는 것은 혁신이 아니다.
그렇죠. 그러면 고통스럽지가 않죠. 남의 가죽을 <laughs> 벗기는데 혁신이 왜 고통스럽습니까?
그, 예. 그러니까 이재명이 불출마하든가 자기 측근들 조정식이라든가 이런 사람들부터 희생을 해야 하는데 그 사람들은 다 살아남아 있지 않습니까? 정청래든 뭐든 하여간에 측근들은. 그래놓고 비명들만 이렇게 다 치고 있으니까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민주당에 몰라고 소리가 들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저께 의총을 보면서 딱 드는 생각이 이겁니다. 이 이재명 그룹이라는 이 세력이 도대체 실체가 제대로 있는가? 왜냐하면 최소한 대표가 그렇게 어, 자리를 피하면 누군가 그럼 대신 나가서 욕도 먹어주고 얘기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음. 홍익표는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음.
이언주가 올 때 딱 얘기했잖아요. 불출마 선언해 하는 게 홍익표는 사실 임종석의 절친이잖아요. 임종석이 지역 지역구를 잠시 맡긴 거에 불과하니까 자기가 강남으로 가겠다는 건 사실은 임종석이 와라, 아, 임종석이 와라 이런 소리였고 또, 어, 이 친명이라고 사실 얘기할 사람이 아니에요.
후배니까요. 음. 임종석한테 자리를 내준 거거든.
그럼 홍익표는 사실 어저께 당황한 사람이니까 홍익표한테 사, 사람들이 뭐라고 안 그랬거든요. 그러면 누구라도 와서 대타를 하고, 어, 대표를 위해서 뭐 희생을 해야 되는데 그 자리에서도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정성호도 참석을 안 했나? 그 사람은 뭐 공천, 비선, 밀실 공천한 데는 아주 <laughs> 빠짐없이 참석한다는데, 그러면 나서서 자기가 친명자장이라 하면은 뭐 설명이라도 좀 해주든가 해야 하는데
근태기는요? 어, 뭐 들어준 사람이죠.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 조정식 같은 사람이 진짜 친명이라 그러면 뭐 상의도 할 것 없이 제가 불출마하겠습니다 라고 먼저 내려놨어야 돼요.
책임자 아닙니까? 어. 아니, 사무총장이고 지금 사실상 공천을 총괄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꼭 그러면은 본인이 나서서 설명도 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답변을 해야죠.
예. 남의 목숨을 좌. 그럼요.
그런데 뭐 만만한 게 뭐 임혁백이라고 이 탈락 위기에 처한 비명들이 임혁백한테 전화 오면은 나는 통보만 받았습니다. 자료만 보고 발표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다면서요.
나는 모릅니다. 나는 공관위원장이 왜 그 자리에 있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건 내 책임입니다. 그 말을 하게 하기 위해서 공관위원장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나는 모릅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공관위원장이라면 그 자리에는 누구든 할 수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
몰라도 되는 자리. 그리고 선출직 평가위원회에서 평가한 자료를 받아서 그대로 얘기만 해주는 자리. 만약 그렇다면 누가 공관위원장이 된들 아무 상관이 없는데 임혁백이라는 그야말로 우리나라 정치학계에서 그래도 존경을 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면 최소한 사람들을 설득하고 또 사람들에게 공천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줄 때 나는 모릅니다라는 무책임한 말은 하지 않을 걸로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의 공관위원장은 허수아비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결국 뭐 오늘 조간에도 어느 칼럼니스트가 이재명이 자기 사람으로 진짜 자기를 배신하지 않을 사람으로 당을 짜가지고 앞으로 닥쳐올 사법 리스크, 그런 불체포 특권 때 지난번에 서른아홉 명이 이탈하는 것 보고 충격을 받아갖고 이번에는 확실히 자기를 지킬 사람으로 이 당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하에 지금 공천의 틀을 짜고 있기 때문에 결국 민주당은 몰락할 수밖에 없는 길을 가는 것 아니냐.
네. 그렇죠.
아, 결국 그렇다고 한다면은 국민이 총선을 통해서 이런 난장판 공천에 대해서 철퇴를 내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정필모 선관위원장도 그만뒀잖아요.
음.
갑작스럽게. 그러니까 이 난파선이 점점 돼갖고 있고, 이 난파선에 대해서 당연히 국민들이 어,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아마 실, 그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가 유추해보면 똑같은 판이었을 것 같아요. 찐명이니 친명, 아, 찐박이니 친박이니 멀박이니 원박이니 하면서 서로 옥새 들고 나르샤하고 뭐 이한구하고 김무성이 맨날 싸우고 그 모습에서 사실상 국민들은 이미 사월 달부터 실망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음. 그 사태가 이번에 다시 민주당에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대로. 예.